포카! 오늘은 현상금 암살 업글 버전입니다. 현상금과 암살의 효과를 배로 보기 위해 프리즘 필드를 선택했고요. 기존 현상금 암살 덱에는 적응이 들어가는데 이 덱은 적응 대신 성장을 넣었습니다. 기존 적응이 들어간 현암 덱은 적응의 효율적인 소비 비율보다 사용되지 않는 멍텅구리 비율이 높기 때문에 성장을 넣음으로써 그 문제점을 해소했고, 경기 시작 후 첫 보스가 나오기 전 삼분의 이 지점인 일 분 동안 재물이나 현상금을 합칠 때 조금이라도 더 고눈꿈의 주사위를 합침으로써 경기의 이득을 보는 구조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현암 덱은 이십 클래스를 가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. 운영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제각기 다르고 랜다의 정답은 없습니다. 영상을 즐겁게 시청해주시기 바라고요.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떠나 나 지금 이 시간을 멈춘 채 너와 함께라면 난 I could die in this moment. Forever young. 너의 눈에 비친 나의 모습이 늘 처음 만난 그날만 같길. Yeah. 소리 없이 타오르는 불꽃같이 마지막처럼 내 입 맞추길. Yeah. 달빛 아래 내 맘은 설레 은하수로 춤추러 갈래. Let's go. 지금 let go. 오늘이 가도 후회 없게 시간이 우리 둘을 떼어놓을 수 없게 순간은 영원할 수 있게. 넌 내 마음에 불을 질러줘. 후회 없는 젊음이 타오르게. 지금처럼 너와 함께라면 tonight I can't die in this moment. Forever young. Forever young boy, so we ride and die. 끝이 없을 것처럼 달려 너와 나. 붉은 sunset 아래 너는 지금 내 옆에. Pink diamond murdered out like it ain't a thing. 다 필요 없어. 주인공은 우리. Say life's a bitch, but mine's a movie. 내 diamond처럼 we'll shine together. Whenever, wherever, forever, ever, ever. 짜릿하게 더 세상 저 끝까지 가볼래. Let's go. 지금 let go. 오늘이 가도 후회 없게 시간이 우리 둘을 떼어놓을 수 없게 순간이 영원할 수 있게 넌 내 마음에 불을 질러줘. 후회 없는 젊음이 타오르게 세상 무엇도 두렵지 않아 tonight. I can't die in this moment. Forever young. Forever young.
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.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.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